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오 장, 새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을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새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찬송가 오백오 장, 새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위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본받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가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도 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우리 오늘은 시편 육십 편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오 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오 페이지 시편 육십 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육십 편 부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사무엘하 팔 장 삼 절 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람과 에돔 연합군과 전쟁을 벌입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팔 장 삼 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에 보면 다윗이 큰 승리를 거두는 내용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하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이 지어진 배경으로 보면 아마 전쟁 초기에는 다윗이 큰 곤란에 빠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전쟁이 시작되었을 초기에는 다윗이 유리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황이 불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다윗이 하나님께 대하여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셔서 위기 가운데 큰 승리를 거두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쟁 초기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 기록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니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들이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에 대해서 삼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전력이 약한 것도 상대방의 군사력이 우위에 있어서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삼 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이 상황이 이렇게 어렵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무엇인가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곤경에 처하게 하셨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원인은 우리나 적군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우리의 삶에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어야만 우리에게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의 주인이 되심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신뢰하며 의뢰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깨닫고 다윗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거죠. 적군이나 우리에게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선포합니다. 이 문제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라고 사 절에서 고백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이 달게라고 하는 의미는 휘날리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 되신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곧 나를 승리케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되셔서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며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를 만나서 큰 곤경에 빠집니다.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배의 짐을 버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위험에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그 유라굴로라고 하는 강풍에 대하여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여호와의 사자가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로마 앞에 가서 황제 앞에 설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죠. 어젯밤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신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배에는 약간의 손상이 있으나 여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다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나의 섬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될 것을 믿는다라고 선포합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여전히 바람이 불고 파도가 거치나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되심을 믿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약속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도록 하죠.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지금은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 규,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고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하나님께 대한 간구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대하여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응답의 내용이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내가 세겜을 나눈다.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내 것이다. 므낫세도 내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다. 이 모든 것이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주인이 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역사적 주권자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인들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악인들의 하나님도 되셔서 그들도 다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이 용감하게 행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열세로 인하여 잠시 잠깐 낙심하고 힘을 잃었지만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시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어떠한 하나님으로 믿느냐에 따라 우리의 믿음의 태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주권자이십니다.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실패와 좌절 가운데서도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감하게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다윗처럼 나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모든 일에 용감하고 담대하게 선포하며 믿음으로 이기며 살아가겠다라고 결심하고 행하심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가장 축복받고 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시고 아픈 곳이 있으시면 아픈 곳에 믿음의 손 얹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깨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심을 정말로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병 고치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고 손을 얹고 기도할 때마다 새벽마다 부르짖는 우리 성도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던 모든 병자들이 믿음을 나타내 보일 때 그들의 병을 고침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나타내 보일 때마다 새벽 예배 때마다 나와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 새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불안과 공포와 낙심과 절망과 병약의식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놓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치심을 믿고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뼈와 관절과 근육과 신경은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모든 불필요한 것은 제거될지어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암을 고쳐주시고 암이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혈루로 인하여 고생하는 자들에게 믿음의 능력으로 선포할 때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무기력증이 떠나가게 하시며 면역력이 강화되게 하여 주셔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왔던 육신의 강건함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혈압도 당뇨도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강건케 될지어다. 가정은 회복되어지며 모든 어둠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필요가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넉넉히 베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직장의 문도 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만 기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 없는 이 시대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새벽 제단 가운데 믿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는 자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갑시다.